자, 임준씨, 대한민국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국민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자, 대한민국은요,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자, 민주주의 국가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요, 국가는 나라라는 뜻이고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민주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국민이 주인이다. 국민이 주인이라는 생각이요, 민주주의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국민입니다. 국민이 주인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의 주인이 되겠죠. 이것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국민은 투표를 해야 되는데 투표를 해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니까 선거에 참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라의 주인이기 때문에 주인으로서의 권리를 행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투표를 해야 됩니다. 자, 대한민국 국민은 투표 꼭 해야 됩니까? 선거에 꼭 참여해야 됩니까? 네, 맞습니다. 참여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하지만요, 꼭 참여해야 된다는 의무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권리이기 때문에 꼭 그 권리를 활용해야 됩니다. 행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여러분도 대한민국 국민이 되면 꼭 투표에, 선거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투표하고 선거하고 똑같습니까? 아니요, 달라요. 조금 다릅니다. 비슷하지만 달라요. 자, 선거는 뽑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 사람이 있는데 1번 후보, 2번 후보, 3번 후보, 4번 후보가 있어요. 그런데 나는 이 후보를 뽑을 겁니다. 이 사람을 뽑는 사람이 많으면 이 사람이 당선이 되겠죠. 그러면 투표는 뭡니까? 투표도 뽑는 거잖아요. 아니요. 투표는 표를 쓰는 것을 얘기합니다. 비슷한 것 같은데요? 아, 뭐가 다르냐면요, 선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자, 선거의 방법엔요. 자, 1번 손을 들어서 뽑을 수 있습니다. 임준 씨가 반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손 드세요. 그래서 손을 들어서 손 든 사람이 많으면 뽑히는 겁니다. 그것도 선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이렇게 종이에 써서 임준 이렇게 써서 다 모으는 겁니다. 다 모아서 그것을 정리한 다음에 임준 씨가 제일 많네요. 임준 씨가 뽑혔습니다. 자, 이런 선거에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 표를 이용하는 것을 투표라고 얘기합니다. 비슷한 뜻이긴 한데 조금 다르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